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외출 필수템 기저귀 파우치가 할인 중이에요. 넉넉한 수납력으로 기저귀, 여벌옷 걱정 끝. 아이와 즐거운 나들이를 위한 완벽한 선택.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존슨즈 베이비 베드타임 로션으로 우리 아기 잠자리를 더욱 포근하게, 은은한 향으로 아기의 편안한 잠을 도와주는 유아 스킨케어 제품입니다. 5,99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무지개 빛깔 매직링으로 즐거운 목욕 시간을 만들어보세요. 아이들의 목욕을 더욱 신나게 해줄 아트박스 매직링 레인보우가 4,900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심플룸 바구니 정리함으로 깔끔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화이트, 내추럴 우드 화이트 색상으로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요. 장난감, 소품 등을 8,570원에 정리할 수 있어요. 1위입니다. 베베마망 수호밤 퓨어 18ml. 순하고 촉촉하게 아기 피부를 지켜주세요. 지금 4% 할인된 19,900원에 만나보세요. 소중한 우리 아이 피부를 위한 특별한 선택. 지금.